안녕하세요. 드러머 이복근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여수 밤바다라는 곡을 연주해 보려고 해요. 여수 밤바다는 버스커 버스커의 곡이죠. 어, 팔 분의 십이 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팔 분의 십이 박 곡은 사 분의 사 박자에서 셋 있다는 표로 플레이되는 것과 똑같은데, 원래는 팔 분의 십이 박으로 표기를 했을 때 팔 분의 십이 박의 음악은 팔 분 음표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모든 어, 음에 액센트가 들어가야지 맞는데, 버스커 버스커의 여수 밤바다는 그와는 좀 틀리게 첫 박에 액센트가 들어가요. 그래서 강양약, 중강양약 이렇게 우리가 배웠던 팔 분의 육 박자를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좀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강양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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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양, 약간 사 분의 사 박자의 액센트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음악을 플레이하실 때는 강을 첫 박에 둔다는 거를 이해하시면서 그 첫 박에 두는 블루스 느낌, 네, 플레이가 이렇게 흘러가는 음악이구나를 좀 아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블루스도 우리가 음악을 들어보면 팡, 딴, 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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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런 느낌으로서 음악이 플레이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그 플레이와 비슷한 여수 밤바다를 통해서 여러분 블루스 플레이를 좀 배워보시면서 이런 패턴들의 음악들이 이렇게 플레이가 되는구나를 좀 아셨으면 좋겠고, 어, 이 사, 팔 분의 십이 박자 곡을 여러분들이 연주하실 때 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사 분의 사 박자의 느낌의 음악들을 많이 연주를 했죠. 사 분의 사 박자를 팔 분의 육, 팔 분 음표로 해서 팔 비트로 연주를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강, 강이 나올 때 원 and 투로 나오잖아요. 여러분들이 스네어를 치는 타이밍이 투였죠. 그, 그러다 보니까 원을 치고 and 하나 치고 난 다음에 투를 바로 쳤었어요. 이 플레이가 손에 있다 보니 어, 여수 밤바다 여러분들이 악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양약, 강양약, 이 강과 베이스, 그 다음에 그 다음 나오는 강이 스네어 드럼이 나오는데 그 나머지를 하이햇 처리를 하거든요. 하이햇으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잘못해서 원, 투, 쓰리 이 쓰리에서 스네어를 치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모르게 손이 먼저 나가는 현상들이죠. 어, 여러분들이 이 부분 충분히 유의하시면서 세 개씩 묶음으로써 강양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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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양약으로 흘러간다는 거 주의하시면서 우리 같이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수 밤바다 플레이를 좀 해볼 건데요. 자, 먼저 십이 마디에 이제 pick up fill이 나오죠. snare하고 사, 이, 삼를 snare하고 floor tom 동시에 치고 이, 삼, 사, 이, 삼 한 다음에 바로 이제 리듬을 연주할 건데요. 리듬은 어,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이, 삼, 이, 이, 삼, 삼, 이, 삼, 사, 이, 삼. 이거를 약간 이제 스트레이트로 연주하면 일, 이, 삼, 이, 이, 삼, 삼, 이, 삼, 사, 이, 삼 이런 느낌이 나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블루스적인 느낌에서 강을 일, 이, 삼, 사 해주면 일, 이, 삼, 이, 삼, 삼, 이, 삼, 사, 이, 삼 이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훨씬 이제 음악에 맞춰서 친다고 했을 때는 이렇게 강을 좀 더 주는 게 나아요. 자, 그래서 십삼 마디에서부터 십사 마디까지 똑같이고요. 십오 마디에서는 이제 발 베이스의 플레이가 약간 바뀌죠. 일, 이, 삼, 이, 이, 삼, 삼, 이, 삼, 사, 이, 삼. 삼, 이, 삼 할 때 발을 넣어주고 사를 할 때 심벌과 snare를 동시에 빰 친 다음에 다시 하이햇으로 일, 이, 삼, 이, 삼, 삼, 이, 삼, 사, 이, 삼. 그리고 십육 마디에서 일, 이, 삼, 이, 삼, 삼 하고 이, 삼, 사, 이, 삼를 또 snare하고 floor tom 이, 삼, 사, 이, 삼. 자, 그러면은 십육 마디를 플레이 해보면 일, 이, 삼, 이, 이, 삼, 삼, 이, 사, 이, 삼. 자, 거의 대부분 snare하고 floor tom을 동시에 연주하면서 이렇게 플레이가 나올 때는 크레센도를 시키는 거예요. 소리를 작게 해서부터 아니면 그, 전, 그 전에 가지고 가던 다이나믹에서부터 더 큰 다이나믹으로 좀 더 강하게 연주가 되는 겁니다. 어, 십칠 마디에서부터는 플레이가 똑같고요. 그리고 이십 마디에서는 그 앞에 십오 마디에서 했던 플레이하고 똑같은데 사에서 심벌만 치지 않고 그대로 플레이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십일 마디부터도 또 똑같이 쭉 간 다음에 이십사 마디를 보면 이십사 마디는 삼에서부터 이제 fill이 나와요. 삼에서는 snare를 양손으로 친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에서 심벌과 베이스 드럼, 그 다음에 삼, 사에서 다시 심벌을 쳐주고 이를 쉬었다가 삼에서 second tom을 친 다음에 그 다음 일을 연주해 주시면 돼요. 이십오 마디 일이에요. 그러면은 이십사 마디부터 플레이하면 일, 이, 삼, 이, 이, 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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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빵 투, 쓰리, 포, 티타를 쉰 다음에 이십육 마디에서부터 ride로 이제 플레이를 되죠. 다시 한번 이십사 마디, 이십오 마디 보여드릴게요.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쓰리, 투, 쓰리, 포, 투, 쓰리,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쓰리, 투, 쓰리, 포, 투, 쓰리 이렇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십육 마디에서는 하이햇에서 가던 플레이를 이제 ride로만 바꿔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십구 마디에서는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쓰리. 자, 이때 쓰리는 약간 브레이크 된 느낌처럼 쭉 가시면 돼요. 그러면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투, 쓰리, 포, 투, 쓰리 이렇게 플레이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삼십삼 마디에서 또 위에서 있던 pick up fill을 똑같이 해주고 빰빰빰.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 절로 플레이가 들어가죠. 어, 이 절에서는 거의 뭐 네 마디에 한 번씩 이제 fill-in을 하는 패턴들이 나와요. 그래서 삼십칠 마디를 보시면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쓰리, 투, 쓰리 하고 포를 쳐준 다음에 first top과 floor top으로 fill-in이 갑니다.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쓰리, 투, 쓰리, 투, 쓰리. 그 다음에 이제 원에서 또 심벌이 쳐주죠. 자, 그리고 삼십팔 마디, 삼십구 마디 리듬을 플레이한 다음에 사십 마디부터 또 이제 fill-in을 준비하면서 리듬을 variation 시켰고요. 어, 사십 마디 리듬 variation을 보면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쓰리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쓰리, 투에서 snare를 치고 그 다음에 쓰리에 다시 한번 발을 베이스를 한 다음에 그 다음 포에서 심벌과 snare 드럼을 치고 다시 하이햇을 또 치죠. 연결해보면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쓰리, 투, 쓰리, 포, 투, 쓰리 하고 그 다음에 사십일 마디는 원, 투, 쓰리에 발을 쓰리에 발을 넣고 그 다음에 snare를 투, 투, 쓰리까지 해준 다음에요. 그 다음에 쓰리에서 발 베이스를 치고 그 다음에 투, 쓰리, 투, 쓰리, 쓰리, 투, 쓰리 이렇게 연결 십육 비트로 쓰리, 투, 쓰리 그 다음에 포, 투, 쓰리. 자, 여기는 지금 포에서 양손을 치는 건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려우시다면 한 손으로 그냥 가셔도 돼요. 일, 이, 삼. 양손 사를 양손 동시에 치는 걸 안 하고 사, 이, 삼. 이제 좀 괜찮으시면 이게 원래 flam이라는 플레이 방법인데 양손의 높이를 다르게 해서 뒤에 오는 게 첫 박으로 해서 더 강세를 갖죠. 앞에 있는 거는 좀 꾸밈음. 이렇게 가는데 여러분들이 어렵다면 사, 이, 삼를 가도 무관합니다. 어차피 꾸밈음이니까요. 자, 그러면 사십일 마디를 다시 해보면 일, 이, 삼, 이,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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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삼 이렇게 플레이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사십이 마디에서도 또 똑같이 쭉 리듬을 플레이하고 쭉 나가다가 사십팔 마디에서 앞에서 했던 이십사 마디의 filling과 똑같은 filling이 나오죠. 일, 이, 삼, 이, 이, 삼, 삼, 이, 삼, 삼, 이, 이 플레이예요. 일, 이, 삼, 이, 삼, 삼, 사, 삼 한 다음에 앞에서 우리가 이십사 마디에서 할 때는 이십오 마디에 일을 치고 이제 쉬었잖아요. 여기는 쉬지 않아요. 일, 이, 삼, 이, 이, 삼, 삼, 이, 삼, 이, 삼, 이 하면서 더 크레센도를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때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거는 앞에서 십육 마디에 했었던 플레이하고 똑같이 크레센도 시키는 floor tom과 snare 드럼을 치고 있지만 발 베이스 드럼이 이번엔 더 같이 가서 더 큰 다이나믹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이나믹이 올라가면서 오십 마디에서부터 보면은 플레이, 어, 리듬 플레이가 좀 바뀌었죠. 리듬 플레이가 계속 일하고 삼가 발 베이스가 계속 연결돼서 나간다고 생각해 주면 돼요. 근데 이제 이하고 사는 발 베이스가 없이 snare 드럼으로서 강을 줬죠. 일, 이, 삼, 이, 이, 삼, 삼, 이, 삼, 이, 삼, 이, 일, 이, 삼, 이, 삼, 이, 삼, 이, 삼, 이, 삼, 이, 이 플레이인데요. 원래 템포대로 하면 일, 이, 삼, 이, 삼, 삼, 이, 삼, 이, 삼, 이, 일, 이, 삼, 이, 삼, 이렇게. 그래서 소리를 잘 들어보면은 원래 이제 블루스의 음악을 들어보면 블루스 플레이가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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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강을 가지고 가거든요. 그 one과 쓰리, 그 원래는 타, one 티 타에 나오는 이 세 번째 한 박에서 첫 박과 그 세 번째에 나오는 음에 서로 강세를 주면서 플레이가 계속적으로 지속이 되는 거예요. 어, 이거는 나중에 이제 블루스에서 셔플로 바뀌면서 이 강을 따라갔는데요. 블루스를 빨리 연주하려고 하다 보니까 세 개를 다 플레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작게 소리 나는 부분은 없애버리고 강을 살려서 가게 된 거죠. 그래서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 느낌을 살려준 거예요. 그래서 셔플이 중간에 빠지면서 깡총 리듬처럼 들리게 되는 거죠. 어, 우리가 어, 이 다음으로 배울 곡이 어, 벚꽃 엔딩이에요. 벚꽃 엔딩은 셔플 곡이거든요. 그때 이제 셔플을 할 때 좀 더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오십 마디부터 발 베이스 패턴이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이, 이때부터는 라이드로 계속 플레이가 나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유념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오십삼 마디를 보면 오십삼 마디에도 또 fill-in이 나와요. 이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웅장한 소리를 조금 더 이제, 어, 뭐라 그럴까요? 좀 더 소리가 채워진 느낌을 내주기 위해서는 라이드가 안 멈추면 좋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fill-in이 원 티타, 투 티타, 쓰리 티타, 파, 파, 파 이러면서 왼손으로 플레이 해주면 너무 좋고요. 만약에 왼손으로 플레이가 힘들다면 라이드를 안 치고 오른손으로 second tom과 floor tom을 쳐주시면 돼요. 원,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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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투. 또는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넘어가고 오십사 마디부터 오십육 마디까지는 또 똑같은 플레이가 나오고요. 이제는 어, 오십칠 마디를 보면 오십칠 마디에서는 앞에서 했던 플레이하고 거의 비슷한데, 어, 뒤에 사, 이, 삼의 발이 더 추가됐죠. 이렇게 플레이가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부터 연결하면 오십칠 마디는요. 일, 이, 사, 이, 사, 이렇게 플레이가 나가게 되는 거죠. 이때는 왼손으로 플레이하기가 조금 많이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같이 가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십팔 마디부터는 다시 리듬이 전개되고 육십일 마디에도 위에서 했던 fill-in하고 똑같은데 여기서 조금 틀린 거는 쓰리에서 아까는 발 베이스가 나왔다면 이제는 스네어 드럼을 같이 주는 거예요.
사, 이,
일, 이, 사, 이, 사, 이, 이렇게 플레이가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게 하시고 그 다음에 육십이 마디부터 다시 한번 리듬이 쭉 지속되고요. 그 다음에 육십오 마디를 보면 이제는 두 번의 플레이가 비슷하게 나가요. 따, 따, 쿵, 따, 뚱, 쿵, 따, 따, 쿵. 그 다음에 빰빰빰빰빰. 자, 여기서 포를 이제 십육 분음표로 나눠서 따따따따따 이렇게 플레이가 되죠. 이렇게 플레이가 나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구 마디를 보면 육십구 마디에서는 앞에를 그냥 리듬으로 똑같이 플레이를 하면서 이제 쓰리, 투, 쓰리, 그 다음에 포, 따, 빠, 빠. 포를 치고 오른손이 바로 와서 투, 쓰리, 포, 투, 쓰리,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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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플레이가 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칠십삼 마디를 보면 앞에서 했던 플레이를 또 똑같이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에는 포, 투, 쓰리가 snare하고 floor top 원, 투, 쓰리, 포, 투, 쓰리, 쓰리, 빰, 빰. 한 번 더 보여드리면요. 빰, 뿜, 빠, 빰, 뿜, 빠, 빰, 빰. 이렇게 플레이가 나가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 생각보다 좀 어렵지는 않죠. 근데 이제 박을 그 앞에서 우리가 읽어왔던 패턴들과는 조금 틀리기 때문에 약간 좀 헷갈리는 부분들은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어, 카운팅을 하시면서 한번 잘 하나하나를 연주해 보신다면 템포가 그렇게 빠르지도 않으니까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어, 음악을 충분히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카운팅을 다 같이 하시면서 또 악보도 같이 보시면서 이렇게 플레이를 숙지하고 또 이제 드럼에서 한번 그걸 녹여내서 플레이 해보신다면 여러분들에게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